강남은 왜 유독 발레가 많습니까?
맨 처음 어디서 시작했을까?
호텔.
그리고
술집.
그렇지.
소장님.
아. <laughs> 왜?
저번에 한번 <clears throat> 사장님이 술을 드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발레 차 좀 빼달라고 저한테 하셨어요.
음. 음, 음, 음,
그래서 딱 갔는데 5,000원을 달라는 거예요. 저는 그동안 소장님하고 다닐 때 발렛비 항상 소장님 내시니까 얼마인지도 몰라요.
음, 음,
사실 그냥 뭐 10,000원짜리 주시고 뭐 얼마 받고 뭐 하길래 그런가 보다 싶었는데 5,000원을 달라는 거예요.
음,
잠깐 있었거든요.
그치.
제가 더 억울하더라고요.
음,
맥도날드도 그때 발렛이 있었잖아요.
그렇지.
맥도날드에 발렛 한다고?
음.
이거 좀 이해 안 가더라고요. 강남은 왜 유독 발레가 많습니까?
아, 그게 왜 생겼는지 이건 제 상상인데요. 여기에서 유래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맨 처음 어디서 시작했을까?
호텔.
그리고 그렇지.
고급 음식점?
고급.
아, 고급.
근데 고급 중에서 음식점에서부터 시작했을까?
술집.
그렇지. 고급 술집에서부터 난 유래했다고 봐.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됐을 것 같아. 내 생각에는. 그러다가 이제 아주 고급 일식집이나 뭐 이런 데에서 그런 것들을 했었겠지. 그러다가 이제 퍼지지 않았나 싶어.
근데 그게 유독 강남에 왜 많냐고요.
발렛을 해야 사람들이 오니까. 주차를 안 받아주면 직접 주차하면 나부터도 안 가. 주차할 곳이 별로 없어. 예를 들어서 뭐 청담동만 가더라도 그 가게 주차장에 다 그 온 손님들이 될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.
소화하기 힘들죠, 사실.
안 돼. 뭐 청담동, 압구정, 신사 뭐 다 웬만한 데는 다. 특히나 뭐 신사는 발렛 해주는 데도 별로 없기도 하고, 그러니까 잘 안 가게 돼. 근데 그게 발렛이 예를 들어서 강남에서 식사를 2시간을 한다, 1시간 반, 2시간을 한다고 하면 발렛비 내는 게 주차비나 그거나 그거나 하고 아니면 더 싸거나 뭐 그렇단 말이지.
그냥 다.
근데 뭐 다른 지역 같은 경우 식당에 충분한 주차 자리가 있다. 그럼 주차가 무료인데 왜 여기는 발렛비를 받냐 할 수도 있겠지. 그렇지만 여기는 땅값이 이전에 그 주차비에 대해서 했던 영상처럼 땅값이 높기 때문에 주차비 안 내고 주차하기란 참 어려운 지역이니까. 그러니까 여기 생활비가 많이 든다니까. <laughs> 이것저것 들어가는 게 많아. 왔다 갔다만 해도 차에는 어디 가면 기름만 넣으면 다니는 거 아니야.
네.
근데 그게 아니지. 여기 주차비 내야지. 주차 잘못 딱지도 한 번씩, 그치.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밥 먹고 술 먹으러 갔다 오면 뭐 발렛비 뭐 돈 7, 8천 원? 뭐 그냥 나가지.
근데 아까 다시 돌아와서 소장님은 발렛의 근원지가 <laughs>
아, 100%야 그거는. <laughs> 사실은 조심스럽게 내가 말했지만.
아니, 그게 당연히 그런 게, 그런 서비스를 해준다면은 그 정도 객단가가 높아야 해주는 거지. 쉽게 말해 분식집에서 발렛 해줄 일은 없거든. 단가가 낮으니까. 단가가 완전 센 데부터 시작이 된 거는 맞단 말이지. 처음에 발렛이 생겼을 때는 돈을 안 받았을 거라고. 그거 아니라 안 받았어. 그럼 무료로 주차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단 말이지. 그럼 이 사람 인건비를 감당하고도 충분히 남을 만큼 단가가 세줘야 돼. 그럼 그게 뭐겠어? 뻔한 거지. 뭐 백반 먹는데 해주겠어? 그런 일 없지. 처음에 시작은 2만 원짜리 먹으면서 그 사람 한 사람 뭐 발렛 무료로 해줄 사람이 어떻게 있겠어? 돈 받고 해주는 거는 무료에서 그 다음에 생긴 거야, 사실은. 이게 내 기억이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긴가민가 하는데 어디가 발렛을 해서 장사가 잘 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, 내 기억에. 그러면서 이제 막 퍼진 거지.
아, 발렛을 해야 사람들이 더 쉽게 찾아온다.
편안하게 오니까. 좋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궁금하신 부분 댓글 쓰시면 짧은 건 댓글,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집 어때요? 그랬더니 이 사람이 첫 마디가 뭐였냐면 이런 집 없어요. 그 사람이 만족하고 있다는 사실이 아주 기분이 좋았어요. 결국에는 월세를 잘 받으려면 좋은 세입자가 들어와야 되고 들어와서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.